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교무님.
네, 반갑습니다.
네. 교무님, 이것이 궁금합니다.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네. 오늘은 강남교당의 자랑인 중도홀에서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아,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질문은 온전한 마음이란 과연 어떤 마음인가 하는 내용인데요.
네,
제가 교전과 관련된 자료들을 좀 살펴보면 일심이란 어, 내용이 있었고요. 그리고 텅 비어있는 마음, 책임을 다하는 마음, 이 일을 할 때 저 일에 끌리지 않는 마음, 뭐 자성, 청정심 이런 어, 여러 단어들이 있었는데 대부분의 이 어, 말들은 다 일맥상통하는 어떤 의미 전달성을 좀 가지고 있는 것 같아서 아, 그런 뜻이었구나 하고 이제 이해를 했었는데 또 어, 최근에 이제 음, 받았던 법문 중에 수행품 십칠 장에 보면 대종사님 말씀이 열 가지 일을 살피더라도 자신의 책임하에서만 그것을 할 수 있다면 그것은 방심이 아니라 온전한 마음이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제가 이해하기로는 어, 이렇게 여러 가지 일을 한꺼번에 하면서 어, 뭔가 이것을 온전한 마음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인지에 대한 상당히 큰, 어, 좀 의문이 다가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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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과연 이 온전한 마음이란 어떠한 상태를 말하는 것이고, 음. 과연 우리가 이러한 온전한 마음을 수행해 나가기 위해서는 어떠한 점에 좀 주목을 해야 될 것인지를 좀 여쭙고 싶었습니다.
네. 그 온전한 마음은 원불교에서 굉장히 중요한 마음이고, 어찌 보면 아주 바람직한 수행자의 마음의 표상을 온전한 마음이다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원불교에서는 보통 온전한 마음을 일심으로 표현하기도 하고, 보통 그 일심이 동하면 정의가 되고 이렇게 말씀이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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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정의를 바라는 마음, 불의가 아닌 정의라는 것이 내 마음이 뭔가 이렇게 상처 입거나 기억에 얽매이거나 현재 상태의 집착으로 인해서 마음이 그 이렇게 일심을 잃어버리지 않는 마음, 그걸 온전한 마음이라고, 혹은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어떤 일들을 만났을 때, 그럴 때 온전함을 잃어버리게 되거든요.
네.
마음이 온전함을 잃어버릴 때는 결정적으로 이제 에, 탐심, 진심, 치심이라는 삼독심이 들어가면 온전함은 그냥 잃어버리게 되죠.
네.
예, 그래서 에, 온전한 마음이란 뭐 간단하게 말해서 삼독심이 없는 마음이라고 말할 수 있고요.
음. 음. 네.
그 다음에 사막이 병진돼서 정신수양, 사리연구, 작업취사가 잘 되면 그러면 이제 삼독심이 없어지고 마음의 자주력이 생겨서 어, 마음이 경계에 끄달려서 어, 집중력을 잃거나 지혜를 잃거나 어, 또는 내지 안정을 잃어버리지 않는, 예, 그런 마음을 우리가 온전한 마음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음. 네. 네.
예,
네. 그러면은 결국은 어, 삼독심이 없는, 사심이 없고 번뇌망상이 없는, 아, 가장 가까운 거는 일심하고 조금 유사한 느낌이라고 할 수가 있을까요?
예, 그렇죠. 그래, 제가 볼 때는 아마 일심이 제일 합당할 것 같습니다. 예, 예.
아, 그래요?
그런데 이제 일심을 만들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어, 어린아이들은 원래 청정한 마음이 있는데 경계를 대하면 무너지지 않습니까?
음, 네네. 네, 네,
그게.
네,
그런데 수행한 사람의 마음은 어, 여러 가지의 수행과 어떤 경계 속에서 단련이 됐기 때문에 어, 여러 가지 어떤 문제가 생기고 경계가 와도 거기서 이렇게 삼독심으로 빠져들지 않고 청정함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걸 이제 저희들이 볼 때 원불교 내지는 수행자의 온전한 마음이라고 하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네, 음, 네, 네, 네. 그러면은 저는 매일 하루에 한 페이지씩 교전을 사경을 하고 있는데요.
네, 네,
사경을 하면서 어, 매우 집중을 할 때도 있지만 가끔은 유튜브에서 제가 아, 얻고 싶은 정보를 이렇게 틀어놓고 귀로 들으면서 사경을 할 때도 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사실 뭐 그럴 적에는 과연 그 일을 뭐 끝마치고 났을 때 저는 아, 오늘의 과제를 마쳤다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 제가 아, 이 집중을 해서 사경을 했다고 어, 생각은 하기는 조금 어려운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 예, 네, 그렇죠.
예. 그렇다면은 이 일 저 일을 할 때 어떻게 어, 그런 온전한 마음을 유지할 수 있는 수행 방법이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조금 어, 의문이 드는데요.
네. 그러니까 이제 사실은 이 온전한 마음을 가지려면 사전에 약간의 준비 또는 수행이 필요하고 또 일을 당해서 일심의 정성을 사실 들이대야 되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물론 열 가지, 스무 가지 일을 할 수는 있지만 이제 그렇게 열 가지, 스무 가지 일이 되면 그 일의 중요성이나 혹은 나의 집중력이나 나의 지적 역량 범주를 뛰어넘지 않는, 또 그뿐만 아니라 내가 충분히 그건 익숙히 해와서 마음의 요란함이나 불안함이 없을 정도가 돼야, 그래야 이 열 가지 일이 요란함을 일으키지 않는데, 만약에 내 힘에 버거운 일이라거나 안 해본 일이라거나 하면 그것이 한 가지를 해도 사실 요란한 마음이 일어나서 온전하고 편안한 마음이 되기가 쉽지는 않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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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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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네.
네.
그렇군요. 음.
네, 현대인들이 어, 수행을 어떻게 해서 이 온전한 마음을 기를 것인가. 사실은 온전한 마음이라는 것은 에, 수행자들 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큰 재산이고 보배거든요.
네. 그렇죠.
예.
네.
그래서 이 온전한 마음은 집중력과 효율성 뭐 모든 데서 큰 도움이 되는데, 과거에는 어, 경전을 읽거나 좌선을 하거나 뭔가 이런 걸로 그 마음의 힘을 길렀다면, 원불교는 이제 저 무시선, 무처선 내지는 불법시 생활, 생활시 불법이라고 해서 그 수행을 꼭 어떤 내가 정해진 형식의 어떤 수행 방법에만 의지할 게 아니라 마음을 모을 수 있다면 어떤 일이라도 그게 수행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그 대종사님 표현대로 망치를 든 공장도 어, 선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주판을 든 점원도 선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하는 일에 정신을 딱 집중하는 연습을 자꾸 해 간다면 그것이 우리 온전한 마음이 필요한 동시에 그렇게 하는 행동들이 결국은 온전한 마음을 길러나가는 그런 방법도 되고, 그러니까 어떤 일을 대할 때도 그 일의 사리를 쭉 자세히 살펴서 그걸 알아가고, 그 다음에 내가 어떤 자전거를 탄다 하면 일심으로 탄다든지, 이것이 사실은 그 일행삼매가 돼서, 음.
음. 네. 네. 음. 네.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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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네.
일행삼매라는 게 이제 오직 그 일에 빠져서 다른 생각이 없이 그 일만 마음을 가득 채웠다, 뭐 이런 말이겠죠.
네. 네, 네.
그러니까 뭐 설거지를 하든 뭐 걸음을 걷든 버스를 기다리든 뭐 어떤 일을 해도 뭐 다 그것이 마음이 집중이 되고 마음을 온전히 해서 정성스럽게 마음을 들이대면 그게 전부 다 수행이 되고, 그러기 때문에 이 일상생활이 우리의 수행의 왕도다, 이렇게 보는 것이 원불교의 무시선 무처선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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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음. 네. 아, 네.
네.
무시선, 무처선이라는 말이 상당히 예, 좀 와닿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아, 저희가 뭐 여러 가지 일을 하면서 온전한 마음을 갖추기 위해서는 참으로 많은 <laughs> 수행을 거쳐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모든 것에 쉽게 내가 이 일을 할 때 조금 더 정신을 더 집중한다.
네네. 네네.
그러면 그게 바로 선이 되는 거니까.
그러네요.
네, 네.
네네. 알겠습니다. 아, 오늘 말씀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